싸하? <laughs> 싸하 아니야 우리 사이코 <laughs> 싸코가이즈.
아니지.
저희 어?
싸하.
<laughs> 뭐야 이게 주는 거야?
곽튜브 맨날 끝날 때 싸울.
아, 싸울처럼?
<laughs>
이 싸하 우리 저희가 드디어 채널명을 정했습니다.
어.
사이코 사이코 가이즈가 아니잖아.
어,
<laughs> 아니 사이코 가이즈 약간 노린 거구나. South Korea Guys의 싸코가이즈라고.
약간 또라이. 어, 그렇지. 예.
구독과 좋아요. <laughs> 우리 또 집주인 추천 맛집을 가고 있습니다. 과연 응.
일단 파리의 세 번째 날이 밝았는데요.
네, 밝았죠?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laughs> 여기까지고요. <laughs>
<laughs> 오늘은 성공할 수 있을지. 어제, 어젠가? 그젠가? 그젠가 갔는데 이제 못 먹었잖아. 성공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
그저께 갔는데 그 집이 점심시간에만 밥을 판다고 하더라고요.
음. 오.
그래서 그때 저희가 못 먹고 그러고 오늘 다시 시도하러 갑니다.
오. 오, 그렇군요. 오, 댕댕이 뛰어!
어,
뛰어오는 댕댕이!
잠깐만.
카메라에 담아보겠습니다!
뛰어가는 댕댕이.
귀여운 댕댕이가 이제 저기 프렌치 불독 같은 친구고요. 여기 이쪽 친구는 견종이 시바이누.
아,
<laughs>
Je fais, moi, je fais des bisous seulement si t'as le Covid.
자, 짜짜짜. 손소독을 하고 오늘은 밥을 먹을 수 있죠?
전에 시도했지만 못 먹었던 그 자리에서.
어, 같은 자리. 어.
아, 오케이. Thank you.
That's okay.
아, 우리 그냥 지금 추천하는 거 달라고 하자.
It's like pumpkin.
그냥 추천하는 거.
아,
We will recommend to people.
Yes, tataki. You, you understand tataki?
Yeah. Yeah, 타타키.
음, 야,
Do you like cheese or you don't like cheese?
아, like, like cheese.
어, I like cheese.
We, we like cheese.
Okay, la burrata is really good. So this is um, a pork, uh, the pan pork. It's really good. I think with patatas is cool. Tataki and burrata.
뭐 하나씩 다 해볼까? 네 개 해주신 거?
어, 어.
Can eat, 타타키, 부라타, 파타타.
Mm.
어, yeah, okay.
Pork. Ouais.
예, 이거 추천으로 가는 거야.
<laughs>
타타키는 그 일본 타타키 같은데?
그런 것 같아.
그거를 파네? 신기하네.
이거 병 하나 안 버리고 왔어.
뭐?
병.
아, 뭐야.
어,
Drink, bring, 어, one coke and one lemonade, please.
어, 컵.
Lemonade?
Yeah.
Easy.
어, 좋아, 좋아. 어, 좋아.
어, 엄청 이지 이거.
그렇지. 어, 싸코네.
싸하, 우리 싸하 해야겠다 이제.
응, 사모님.
오, 싸모니?
어, 사모님 같은 느낌으로.
<laughs> 싸주루 어때? 싸주루? 에비앙이랑 얼마나 다른가 한번 먹어볼까?
어, 뭔가 더 물이 더 미끄덩한 것 같아.
그래?
뭔가.
먹어볼까? <clears throat> 그렇네요.
뭔가 미끄덩해.
음.
De rien.
뭐 먹방 자신 있으면 뭐 어쩌더라고.
아, 아니야. <laughs>
레모네이드 같이 보니까 딱히 알고 가는 집 아니면 그냥 추천으로 다 가자.
음.
음. 여기는 약간 퓨전이면 그러면 타다키도 있고 막 뭐 우리 뒤에 오던 사람 그 큐알코드 없다 그랬는데 그래도 그냥 들어왔어.
어. 아,
No? No? 했는데 있는 사람만 그냥 찍어주는 걸로. 있으면 찍고요. 음. 십팔 유로인가 해가지고 세 가지 이렇게 고르는 게 있었거든.
세트?
근데 어 그거를 안 한다고 하는 것 같아.
어.
그래서 아까 얘기하는 게 뭐 저녁 메뉴만 뭐 한다는 것 같아.
어. 그런 것 같아. 뭐, 어.
어, 식사가 안 되는 거지. 그 안주만 시킬 수 있는 거지. 우리나라 <laughs> 스타일로 하면 순댓국은 안 되고 술국은 되는 느낌.
음.
기대돼?
배고파.
네 개면 뭐 부족하진 않겠지.
우리가 뭐뭘 시킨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타타키 일단 알잖아.
어, 맞아.
이타다키마스 하면서 먹으면 돼. 맛있으면은 여기 뭐 물어볼까? 뭐 크리스마스 영향 내일하고 뭐 연, 연말하고 뭐 그럼 쪼일까?
어, 그래야겠다. 어, 그럴까?
너가 가까이 할게. 쪼이 쪼이 쪼일까?
어.
쪼이 쪼이.
Can you join us? <laughs>
<laughs> 아, 이게 치즈고 타타키.
다시.
아, merci. 빵은 기본으로 나오는 것 같지?
음, 음.
아, 그럼 아까 치즈 이게 그 이 안에 쫙 하면 쫙 갈라지는 거?
아,
Where are you from?
아, Korea, South Korea.
Yeah, Korea, South Korea.
Yeah.
Bon appétit.
<laughs> Is it all?
Huh?
All thank all?
It's all uh, yes.
어, yeah, thank you. Okay.
오케이.
이 분위기, 습도, 온도, 공기. 아, 이 부라타 치즈다. 부라타 치즈라고 맞아. 네, 음.
음, 브리탄가 브라탄가 이렇게 얘기했던 것 같아.
어, 부라타. 약간의 첨가제 느낌이지. 뭐든 다 쓸까?
어,
소스만 있으면 다 쓸까?
이거야?
여기 소스, 여기 소스가 여기 소울 소스구나.
음, 어,
어, 추러스 한번 해야겠다.
음,
예.
어, 저 약간 그런 느낌인가?
음.
아, 음,
좋아? 이게 완전 그거구나. 오, 그것도 괜찮겠다. 그렇게 해서. 약간 호불호가 있을 수 있으니까 막 치즈 몇 번 물어봤잖아.
치즈 괜찮냐고?
음.
그것도 큰 장점이야.
뭔가.
여행할 때 가리는 거 없는 거.
맞아, 맞아. 얘랑 또 같이 가도 괜찮아. 어, 같이 갔네? 찢은 다음에 여기다 넣어가지고 말아야 돼. 그렇지, 여기다 말아.
난 좀 약간 푸짐한 한 입으로 가고 싶다.
음,
다 넣어서.
이것저것 다 넣어?
어,
어허. 종합 선물 세트 같이? 돈가스랑 빵이 딱이다.
딱 좋아?
건대 <clears throat> 돈가스랑 연어 파는 집이 있는데 돈가스를 시키면은 햄버거 번 빵을 주거든, 조그만 거? 그거 끼워 먹으면 맛있어.
어, 응. 음, 건데.
싸가지고. 음. 오, 식단 문화에 최적화돼 있어.
<laughs> 응, 이거.
얘도 섞었어? 혹시? 어. 음. 거의 이제 히든으로 먹은 것 치고는 괜찮은 것 같아. 그리고 이것도 맛있고 얘도 괜찮고. 얘 살짝 질기긴 한데.
순위를 매기자면 일, 이, 삼, 사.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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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이게 좋은 게 아무 맛은 안 나는데 시원한 빵으로 만들어줘.
음. 음, 슬라임 같은 느낌이야?
음.
한국은 다 질긴다.
음. 그런가?
얘는 인종차별인가? <laughs> 제일 질긴 거 만나가는.
음. 어, 그럼 우리한테 우리한테 그 질긴 거 준 거 아니야? 오케이.
양념은 괜찮은데 뭔가 무화과랑도 잘 어울리고 질겨서. 빵 우리 좀 잘 먹게 될 것 같아. 한국 돌아가면.
음, 음, 어,
원래 둘 다 잘 안 먹는데 나 빵 먹으러 갈까 막 약간 그렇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러게, 어. 한국에 우리가 아직 몰라서 진짜 맛있는 빵집이 있을 수 있어.
음.
맛있는 빵집 많겠지. 근데 우리가 안 가봐서.
이렇게 곁들여 먹으니까 괜찮네. 뭔가 난 먹을 때도 나는 또 난 좋아하거든. 넌 좋아하냐?
어, 좋아하지. 그 인도 그거.
음. 곁들여 먹으면 맛있잖아. 막 소스 발라먹고.
음, 그지.
근데 아직 본연으로는 아직 잘 모르겠어.
음, 그거 그 참깨빵 있잖아. 그거에다가 같이 먹어도 맛있겠다.
음, 맞아. 이게 회사 막내가 사준 옷인데.
음, 그 꽃제비 싱네.
까보나 꽃제비 할 때 그 C야?
음.
코제비야?
<laughs> 코리아 제비에서 C야. C로도 쓰잖아, 코리아.
원래 C였다며. 고려할 때는 C였는데 알지?
음.
일본이 자기네보다 어, 맞는 말인지 모르겠는데 우리 캐런 노노 친구는 이건 또 못 먹잖아.
아, 맞아. 그, 그 순서 때문에. 어,
익힌 거는 먹는다 그랬나? 그냥 같이 있으면은 생당근을 진짜 안 먹는 거 막 그런 게 있지 않았나?
어, 맞으면, 맞으면 먹고, 때리면.
응?
<laughs>
<laughs> 흙냄새 난다고 하는 사람도 있더라.
무슨 냄새?
흙, 흙냄새. 아, 흙에서 계속 음, 자라서 그런가.
아, 흙? 음,
그 마트에서 흙 묻어있는 당근 사면 나는 냄새 있잖아. 나 그 당, 흙 냄새.
음, 어,
그게 그냥 나나 봐. 오이 못 먹는 사람도 있잖아. 많잖아.
음. Cucumber no no 아니야?
<laughs> 오늘 비 오는 걸로 <clears throat> 생각하고 이제 가봤는데 비가 안 올 것 같네?
그지?
밤에 오는 것 같아. 그래서 어디, 별도 어디 가려고 했어? 에펠탑?
응. 내가 에펠탑도 가는데 그 지하상가는 아니고 여기는 이제 지상상가인데 그렇게 상가들이 쭉 있는 게 있더라고.
그런 거 좋지.
응, 막 조그만 가게들 좀 많이 있는 거.
그런 거 좋아.
내일 비가 더 많이 올 것 같으면 내일 가도 되고. 내일 많이 닫겠네.
그러게.
느낌 보니까 내일 많이 닫을 것 같아. 다른 건 이제 그 시테섬 가가지고 노틀담 성당도 있고.
음. 그러면 근데 지금 못 가잖아.
시테섬 이제 밖에서 이제 살짝 보는 거. 지금 어차피 그거 하고 있어가지고 복원하고 있어. 그리고 셰익스피어 그 컴퍼니 그 있잖아. Before 나온 그 서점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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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 좀 가고 막.
음. 아, 어제 너가 찾은 거 코스 좀 걸을까?
어?
비포 코스 걸을까?
어, before로 가보자 그러면. 시테 and 비포. 그리고 나 이게 껍질채로 한 게 더 맛있더라. 그지?
음, 좀 약간, 음, 어, 어, 석류 좋다.
약간 여기 맛이 또 있잖아. 응, 석류구나.
음, 뭐야, 가지 석류에.
석류가 맞지? 무화과가 아니고. 무화과는 그거지.
좀 더 뭉개지는 거.
응. 퐁피두에서 그러면 시테로 가면 되겠다. 퐁피두 센터라고 센터 같은 게 있어. 막 여기가 또 좀 볼만한 게 있어가지고 여기가 더 좀 멀어서 여기 먼저 갔다가 또 구경할 것 좀 보고 그다음에 시테섬 가서.
음, 음, 좋겠다, 인터넷에서. <laughs> 음,
왜 안 되는데 뭐가 좋아하는 파리 시청도 좀 보고.
다 먹었어? 왜 안 먹어?
어, 어, 나 잠깐 잠깐 쉬고 있어. 맛있는 거 먹어야지. 초밥 먹을 때 계란초밥 먹는 것처럼 닦아주는 느낌도 있잖아.
어, 그렇네.
응. <clears throat> 쫙! 얘는 팔 때 그 약간 통조림인가 이런 데 들어있는데 약간 액체랑 같이 들어있어.
음, 어,
이 상태를 유지하려면은 있어야 되나 봐.
야, 과자에 질소 있는 것처럼.
음, 그거랑 다르지 않나?
음, <laughs> 음,
이거 먹어서 이거 너 좋아하는 거. 음. 요리를 한 번에 네 개를 다 한 번에 나왔네.
그러게. 음,
내가 시킨 게 뭔가 비슷해.
음.
달팽이는 한번 먹어봐야 되는데.
푸아그라도 프랑스지?
음.
맛있어? 퍽퍽해?
부드러워. 근데 난 통조림으로 먹었어. 달팽이는 저 식당에서 먹. 부드러워. 간이잖아 어차피. 근데 되게 부드러워.
음, 이걸 마무리해야겠다.
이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지방간을 만든 거라고 했어. 부드럽지, 지방이 있으니까.
프랑스 뜨기 전에 한번 그거랑 먹어보지 뭐.
나?
뱅이랑.
봐봐라. 미슐랭 맛집 이런 데 한번 가볼까?
그래.
안 비싼 데도 있으니까 그 중에서도.
음, 아,
그냥.
찾아보려고 하다 인터넷 안 되지라는 게 생각이 났어.
그럼 이걸로 이걸로 인터넷 하면 되겠다.
음, 음, 그래도 되고.
그럼 되잖아. 응. 다시 시도해보는 거야?
아예 안 되는 건 아니야. 또 미슐랭 검색하니까 돼. 근데 한 번 더 하면 안 된다, 이제 여기서.
음, 가끔 한번 해주면 되고, 어?
음, 까먹을 때쯤.
치운다 하면은 이제 <laughs> 그런 느낌이네. 또 되고. 음, 향도 좋다. 집에서 먹을 때는 씨 다 뱉어 먹었는데 얘는 좀 씨가 작아서 괜찮네. 어, 돈가스 좋아. 돼? 또 계속?
음, 좀 또 돼.
<laughs> 너 안 쓴다 하니까 되네. 응. 여기 중국집 열었나 보고 엘리시아 가서 사 호선 타면 돼.
음, 또 안 되네.
<laughs>
어,
응?
좋았네. 만족스럽네. 유럽은 부르는 게 아닌 건가? 유럽은 부르는 게 아니라 이거 한번 해야 되나?
아, 그런 거.
그러고 한 십 분 기다리고 다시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고.
어, 맞아, 맞아. 타보고 있으면은 얘 올 거야.
음, 후회의 눈빛을 보내야 돼.
쪼롱쪼롱. 음, 서빙하던 형이 서버 같은데?
음,
그 사람 그냥 사장님인 것 같고.
저 밖에 지금 서버? 담배 피는 사람?
아, 담배 피우고 있어? Maybe until um, uh, second January.
어,
Second January?
Yeah, yeah.
What time? Uh,
어, <laughs> 아, third January. 아, third January.
third? Okay, because on the second of January, we're doing a Sunday brunch with uh, jazz music.
Yeah. Yeah.
There is a concert of uh, yeah, of jazz brunch menu with a lot of things.
아, concert here. Yeah.
If you want Sunday eleven thirty on the morning
Okay. Yeah.
어?
or two o'clock if you want.
Yeah. <laughs> Thank you.
아, You're welcome, guys.
Thank you very much. Yeah.
Merci beaucoup. 음.
This 갑시다. 먹었으니까.
어우, 씨, 돌고 갈 뻔했네.
너무
자, 이것도 뭔가?
별로 아리가또 뭐지? 아우, 잘 먹었네. 잘 먹었어.
어, 어, 아, 혹시나 찾아오실 분들을 위해 가게 이름 Poinçon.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야겠다. 아, 예.
네.
또 있고.
어, very good.
뭐가 제일 맛있었나요?
야, 음, 어,
여기 앞, 어, 거기 우리 좀 가르쳐 주실래요? 네. 우리 이제 공인이야.
어,
잘해. <laughs>
벌써 공인이야?
너 길에다 오줌 싸고 이제 그런 거 하면 안 돼.
어. <laughs> 아까 메뉴 이름 뭐라고 했지 근데? 알려줬는데 까먹었네?
파타타인가?
어, 그지?
파타타.
아, 뭐, 빠, 빠.
위치를 대충 보면 알 것 같은데 메뉴판 써주시면.
어, 아. 난 그게 일 pick, 무조건 일 pick.
음.
I like potato.
너가 좋아하는 garlic도 들어가고. 아이오닉 소스가 뭐지? 하여튼 뭐 여러 가지 엄청 많이 들어가네. 그냥 케첩하고 마요네즈가 같이 생긴 거 두 개만 넣은 줄 알았는데
음. 스리라차도 들어가고.
스리라차 들어갔네?
아, 슬레, 무슨 타바스코.
어, 타바스코.
음.
소이 소스도 들어갔어.
응. 뭐 소이스 뭐였지?
어.
들어갔는데 못 알아들었어.
이렇게 옆으로 비켜주지. 그 감자 메뉴의 이름을 알고 싶었는데 그게 내가 잘 말을 못 해가지고.
응. 아, 난 소스 물어본 줄 알았어.
그, 아, 그래?
너도. 아, 나도. 우리랑.
어,
그래도 완전 파헤쳤네.
어, 어.
소스.
그냥 그래서 What is this? What is this? 했더니 뭐 뭐라고 했잖아.
응. 응.
그래서 그냥 그 그냥 메뉴 name이라고 했는데 그게 잘 전달이 안 됐나 봐.
응. 응.
그래서 그냥 아예
아깝다.
그게 맞는 맞는 표현인지 모르겠지만 <laughs> 그냥 뭐 Let me know this menu name.
음. Let me introduce myself잖아.
어.
<laughs>
어. 영어로 이메일 쓸 때 그거 많이 하거든. <laughs> I will let you know.